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어, 지난 토요일이죠. 삼 일 베네수엘라에 대한 야간 공습과 어, 니콜라스 마두로와 그 부인을 체포한 이후 기자회견을 토요일에 가졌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정부와 이 적절한 전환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곳에 남아서 베네수엘라 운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남아서 운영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자, 토요일 날 기자회견에 대해서 어, 아직 자세한 이야기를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현재 그곳에 있지만 적절한 정권 이양이 있을 때까지 머무를 것이며 따라서 우리는 그러한 때까지 그곳을 실질적으로 운영할 것이다. Run it 이라고 했습니다. Run the state. 그러니까 이거는 어, 통치한다라는 개념하고는 좀 다릅니다. 통치라는 말을 쓸 것 같았으면 govern이라는 단어를 썼을 것 같은데요. 아니면 룰이라든가. 근데 통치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정치 시스템을 건드리는 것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운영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의 해석을 두고 뭐 마르코 루비오 장관이 일요일 인터뷰, 월요일 인터뷰에서 또 설명을 여러 가지 해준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실질적으로 베네수엘라를 완전히 고립시켜 놓고 있고 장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정부를 장악을 해가지고 미국이 원하는 사람을 대통령을 세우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어 뭐 강제로 뭘 하고 내정 간섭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건 정치적인 개입이나 간섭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의지를 따라올 수밖에 없게끔 실질적인 컨트롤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모두가 알다시피 베네수엘라의 석유 사업은 오랫동안 완전히 망가져 왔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잠재적 생산량과 가능했던 생산량에 비해서 거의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았다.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채굴할 수 있는 원유의 일 퍼센트 수준, 실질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원유의 일 퍼센트밖에는 개발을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국 석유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심각하게 훼손된 석유 인프라를 복구하고 국가의 수익을 창출하도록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석유 회사들, 지금 쉐브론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쉐브론뿐만이 아니라 미국에 있는 거의 모든 미국 석유 회사들이 다 베네수엘라로 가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지금 진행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는 투자가 들어간다. 왜냐하면은 차베스가 정권을 잡고 마두로가 그 정권을 이어받아온 이십육 년간의 독재 기간 동안에 이 베네수엘라의 석유 산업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업데이트가 전혀 안 됐다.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돼 있어서 파이프관 다 녹슬었고 뭐 난리도 아니랍니다. 그래서 사실은 베네수엘라에서 나온 원유가 정제가 돼가지고 좋은 석유 상품으로 판매가 되면 훨씬 더 많은 가격을 받았을 텐데 그러지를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냥 싸구려, 싸구려 원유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품질이 아주 떨어졌기 때문인데 그 품질이 떨어진 이유, infrastructure, 이 기반시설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재투자가 안 됐던 겁니다.
근데 이걸 지금 미국 기업들이 들어가서 하겠다라는 거죠. 현재 베네수엘라의 석유 시설들은 누가 컨트롤하고 있느냐? 미군이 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격이 유일한 조치가 아닐 수도 있단 말도 나왔습니다. 필요하다면 두 번째로 훨씬 더 큰 공격을 감행할 준비가 되어져 있다. 이미 작전은 다 짜여져 있었고요. 첫 번째 공격해서 마두로를 체포했던 것보다 더 큰 작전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 잠시 뒤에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은 마두로 체포만이 작전이 아니었습니다. 스무 군데에서 작전이 진행이 됐습니다. 스무 군데에서. 그러니까 베네수엘라 전역에서 작전이 진행이 됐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짝달싹 못하고 당한 겁니다. 베네수엘라가. 단순하게 그냥 카라카스 한 군데 가가지고 마두로만 잡아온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두 번째 공격이 필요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은 말합니다. 그런데 첫 공격이 너무 성공적이어서 두 번째는 필요 없을 수도 있다. 우리는 두 번째 공격, 사실 훨씬 더 큰 규모의 공격을 준비했었다. 준비했었는데 안 했다라는 거죠. 언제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지금 로드리게스 그 베네수엘라의 부통령, 지금 오늘 대통령으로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이틀 만에, 마두로 잡혀간 지 이틀 만에 베네수엘라 의회에서 그냥 그 부통령을 대통령으로 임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통령이 오늘 취임식까지 다 끝냈는데 이 로드리게스 임시 대통령이, 대통령 권한 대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임시 대통령이 미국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러면 이 차 공격이 갈 수 있는 겁니다. 이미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것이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함부로 하지 못하는 겁니다. 베네수엘라 정부가 지금 현재 상황이요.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게 사실상 운영을, 베네수엘라 운영을 우리가 한다. 베네수엘라의 주 수입원이 결국은 현실적으로 지금 석유밖에 없기 때문에 수출할 수 있는 수입원이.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석유를 점령을 하고 있는 사람이 베네수엘라를 운영하는 거나 마찬가지. 근데 결국이람, 결국 그렇다면, 결국 그렇다면은 지금 석유 시설들을 장악하고, 미군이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실질적으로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져 있는 거죠. 마두로 축출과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합니다. 베네수엘라 국민을 부유하고 독립적이며 안전하게 만들 것이고 미국에 거주하는 수많은 베네수엘라 출신 이민자들에게도 큰 기쁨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고통받았다. 지난 이십육 년 독재 기간 동안 고통받은 국민들이 굉장히 많고요. 천만 명이나 되는 국민들이 해외로 난민 생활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베네수엘라. 너무나 많은 것을 빼앗겼다. 이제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을 위해서 움직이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는 거죠. 핏 헤그세스 전쟁부 장관은 니콜라스 마두로는 이란이 그랬던 것처럼 기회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헤그세스 장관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기회가 있었다. 마두로에게는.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란이 기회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게 지금 전쟁 장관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란 핵시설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미국은 여러 차례 경고를 해주었고 핵시설 개발 포기하면 그러면은 이란과 함께 협력할 것이다라는 의향까지 내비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란은 끝까지 핵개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핵무기를 계속해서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여왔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가 도와주고 북한이 지원해주면 당연히 자기네들이 할 줄 알았던 겁니다. 북한은 성공했는데 우리라고 못할 게 뭐가 있냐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단호했죠. 예, 단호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가서 쳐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두로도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빨리 베네수엘라를 떠나라, 항복해라, 여러 차례 기회를 줬습니다. 그런데 마두로 어떻게 했습니까? 덤벼라! 맞짱 뜨자. 심지어는 뭐 일론 머스크랑도 한판 뜨자. 뭐 장소만 정해라. 내가 갈게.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뭐 양아치 스타일로 다 이야기를 해왔던. 그러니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래? 그럼 갈게. 잠깐만 기다려. 작업이 진행이 된 거죠. 헤그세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폭력과 갱단과 마약이 미국의 홍수처럼 밀려 들어왔던 것을 엄중하게 우려했고 이 서반구에서 미국의 억제력과 우위 또한 엄중하게 고려하고 있다라고 <laughs> 이야기했습니다. 미국 국민의 안전, 안보, 자유, 번영에 대한 것이다. 이건 전쟁에 대한 것도 아니고 외국 정권 교체에 대한 것도 아니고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니다. 중요한 거는 미국의 국민의 안전, 안보, 자유, 번영을 위해서 이 작전이 진행이 됐다라는 겁니다. 헤그세스 장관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미국 우선주의이고 이것이 힘을 통한 평화다라고 말합니다. 헤그세스 장관은 미국 전쟁부는 이를 선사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자, 레이즌 케인, 댄 케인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레이즌 케인이 별명이라고 합니다. 어, 본명이 댄 케인, 합참의장. 이 합참의장이 작전에 대해서 쭉 브리핑을 해주었습니다. 수년간의 대테러 경력이 없이는 불가능한 작전이었다. 그러니까 이 테러리스트들과의 전쟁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미군이 해왔기 때문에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토대가 됐다. 여기에 씨아이에이, 엔에스에이, 엔지에이 등 첩보기관들의 도움이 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씨아이에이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외에 다른 첩보기관들도 여러 첩보기관들이 동원이 돼서 준비가 됐다. 이 첩보 요원들이 미리 베네수엘라 안에 땅에 들어가 가지고요, 반정부 인사들과 여러 가지 작업들을 진행을 해왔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사작전이 아주 정밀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토대가 되어졌다는 거죠. 케인 합참의장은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최대한 놀래켜주고, 예, 최대한 놀래켜주고, 서프라이즈 해주고 기소된 인사들을 법정에 세울 수 있도록 일정을 잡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케인 의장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동부 표준시로 금요일 밤 일월 이일 밤 열 시 사십육 분에 작전 개시를 명령했고요. 미군은 스무 개 지역에 지상작전을 펼쳤다고 합니다. 동원된 항공기가 백오십여 대.
수도 카라카스 도심에 침투해서 전략 목표를 타격하는 등 여러 정밀한 작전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곳만 된 게 아니라 스무 군데 진행이 됐고 항공기가 백오십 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에스엔에스 영상에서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카라카스 상공에 떠다니는 헬기 숫자 기껏해야 열 대가 안 되죠. 한 대여섯 대가 쫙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다. 전국에 걸쳐서 작업이 진행이, 작전이 진행이 된 것이고요. 특히 석유시설에 대해서, 석유시설을 장악하는 부분에 대해서 작전이 진행이 됐다. 이건 저희가 함찬영 목사님, 예비역 중령 목사님과 함께 저희가 방송을 하면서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지금 이제 함대가 위치하고 있었던 지역은 카라카스 앞바다 쪽, 카리브해 지역이었지만은 실제로 공수부대가 투입이 될 지역으로 예상이 됐던 거는 석유시설이 있는 곳들이었다. 그게 결국은 해안선을 따라서 베네수엘라 전역에 퍼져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근데 실제로 그런 식으로 작전이 진행이 됐던 겁니다. 이번 작전에서 미군 사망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작전에 참여한 군인 나이는요, 제일 어린 사람이 스무 살, 제일 많은 군인이 마흔아홉 살이었다고 합니다. 헬기에는 법, 법 집행 요원들이 탑승해서 저고도 비행으로 작전 지역에 침투했다. 이 지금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만 동원된 법 집행 기관이 어디입니까? 디이에이, 마약 단속국입니다. 마약 단속국 요원들이 탑승을 해서 헬기를 타고 카라카스에 간 거였고요. 마두로를 체포한 것은 마약 단속반원들이 한 겁니다. 군인들이 한 게 아닙니다. 마두로의 공관에 미군이 도착한 것은 동부 표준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 한 시 일 분이었다고 합니다. 헬기는 현지 군인들의 저항을 무력화시켰고 먼저 헬기가 가가지고 집중 포화를 하게 되어져 있죠. 그러면 땅에서 아무리 쏘려고 해봤자 전부 다, 다 초토화시켜버리는 겁니다. 미군이 항상 그런 작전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착륙시키기 전에 디이에이, 마약 단속국 요원들을 지상에 착륙시키기 전에 먼저 헬기가 초토화시켜버리는 일을 했고요. 그 전에 첩보부들이 동원이 돼서 현지를 전부 다, 다 정전시키는, 그래서 암흑 상태로 만드는 정전 작전도 진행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마두로와 부인을 체포해서 유에스에스 이지, 이오지마에 도착한 것이 바로 항공모함이죠. 이 이오지마 항공모함에 도착한 것이 새벽 세 시 이십구 분. 그러니까 실제로 작전이 진행이 된 게 이 뭡니까? 한 시 일 분에 베네수엘라에 도착해서 세 시 이십구 분에 항공모함으로 다시 귀환을 했으니까 뭐 두 시간 반이 채 안 되는 뭐 이런 작전이 진행이 된 거였던 겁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항공모함은 미국으로 출발을 했고 뉴욕으로 들어왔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마두로가 이미 이천이십 년에 미국 정부에 의해서 기소된 범죄자이고 정당한 대통령이 아니라는 점을 재차 강조합니다. 루비오 국무장관이 하는 이야기는 일관된 것인데요. 이건 전쟁이 아니다. 전쟁이 아니고 이미 조 바이든 행정부 때에도 이천오백만 불 현상금 걸었던 범죄자다, 마두로는. 그때 이천오백만 불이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오천만 불로 올려놨죠. 어쨌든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범죄자로 지목하고 체포하라라고 아예 현, 현상 수배를 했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정당한 대통령도 아니다라고 아주 강조를 합니다. 정당한 대통령 아니다. 지금 이제 어제 오늘 인터뷰한 내용들을 보면은 로드리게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됐는데 그 사람을 인정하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는 베네수엘라의 국민이 뽑은 적당한 적합한 정당한 정부가 있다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현재 베네수엘라 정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미국 정부에서는 정상적인 정부로 인정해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루비오 장관은 어떤 나라들은 미국 상대로 게임을 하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은 게임 플레이어가 아니다. 이 지난 토요일 날 기자회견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루비오 장관이 한 얘기. 우리는 게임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거죠. 그가 뭔가 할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정말 그가 뭔가 한다는 걸 의미한다. 루비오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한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다고 얘기한 건 다 진심이다. 예. 그냥 뻥치는 거 아니다. 뻥치는 거 아니다라는 건 이야, 이야기입니다. 이번 그 어, 마두로 체포 작전이 진행된 이후에 가장 급부상한 인물이 바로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인데요. 차기 대통령감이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히스패닉 유권자들의 아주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 대통령을 상대로 게임하지 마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그것이 지난밤의 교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만은 백악관에서 공식적으로 올려놓은 사진이 있죠. 흑백 사진, 트럼프 대통령 사진을 올려놓으면서 파포, 에프에이에프오라고 써놓지 않았습니까? 예, 함부로 까불다간 죽는다라는 의미 아닙니까? 너 죽는다. 조심해라. 이 이야기죠. 예, 그 사진을 놓고 많은 분들이 그 경주에 왔을 때 찍은 사진을 올려놓은 거 보니까 이거 이재명한테 대한 어떤 경고성 메시지가 아니냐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가 파악하기에는 경주를 방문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진짜 목적은 이재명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시진핑을 만나는 것이었다. 본인 입으로 직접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 나 시진핑을 만나기 위해서 경주에 가는 거다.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파악하기에는 백악관이 그 내놓은 경주에서 찍은 트럼프 대통령의 사진을 내놓으면서 에프에이에프오라고 써놓은 이것은 중국에 대한 경고 메시지인 것으로 저희는 이해를 합니다. 시진핑한테 너 우리가 만났던 자리 기억하지? 예. 나는 한다면 해. 나 갖고 게임할 생각하지 마. 지금 중국은 미국을 가지고 게임을 할 생각을 자꾸 하고 있죠. 예. 어느 정도 힘이 있다 이거죠. 근데 중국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압력하는, 아, 압력 카드를 내놓고 있는 것이고요. 물론 한국의 이재명한테도, 이재명 정권한테도 경고의 메시지가 동시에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어, 이재명도 그곳에서 만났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가 뉴욕의 모처에 수감될 것이라고 이날 발표했고요. 남부지법에서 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날 발표를 했는데 실제로 재판이 이루어졌죠. 오늘 재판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잠시 뒤에 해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기자회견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 두 사람 예, 눈여겨 좀 봐야 되겠죠. 스티븐 밀러는 지금 국가안보 보좌관이면서 백악관의 부비서실장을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아주 강경한 인물입니다. 강경우파 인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존 래클리프 씨아이에이 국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씨아이에이 국장이 나왔고 씨아이에이가 이번 작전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씨아이에이 국장 래클리프 국장이 기자회견에서 발언을 안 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